2단 저번 숙제 위주로 해라.
네.
숙제 이제 밀리면 안 되니까. 그 질문이 일단 RPM부터인가?
네. 개념 이거 유형은 질문이 없었어요.
없어요?
아, 한 문제 있었어요.
일단 RPM부터 합시다. 자, 몇 번 질문이세요? 번호로 일단 얘기했어요. 그냥 몇 페이지는 필요 없어요. RPM은.
네, 296번.
296번.
그다음에 332번.
332번.
2번. 그다음 341번.
341번 이렇게 먼저 세 개를.
아, 하나 더요.
어떤 몇 번?
343번. 343번이요.
343?
네.
자, 그럼 296번부터 풀이를 해봅시다. 296. 자, 296번. X는 잠깐만, 이런 거는 일단 유리화부터 하셔도 되고요.
네.
근데 지금 문제 스타일상 유리화를 사실 안 해도 될 것 같거든요. 그 이유를 아마 본인도 알 것 같긴 한데 한번 간단하게 얘기해보자.
네.
Y는 루트 2분의 루트 5 마이너스 3인데 루트 3인데 우리가 생각해봅시다. 우리가 예를 들어서 똑같이 뭐 2분의 1분의 2분의 3이라고 생각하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걸 분수 안에 분수가 있다 해서 번분수라고 하거든요.
네.
교육과정은 사실 아닌데 원래 정석대로 푸는 방법은, 교육과정대로 푸는 방법은 이걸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. 2분의 1 나누기 2분의 3이다 해석하면은 나누기는 곱하기 역수로 바꿔서 이렇게 할 수는 있잖아요.
네.
근데 앞으로 늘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느린 구석이 있어서 미리 얘기하자면 분모라는 거는, 분수의 값이라는 거는 분모분의 분자에 대한 비율이잖아요, 결국은.
네.
즉 아래 위에 똑같은 걸 곱해도 여전히 비율은 유지가 되겠죠.
네.
그래서 아래 위에 그냥 만약에 분모나 분자에 분수가 있었다면 그들의 분모들의 최소 공배수, 여기서는 어차피 2로 똑같으니까 2를 양쪽에 똑같은 걸 곱해도 된다 이 소리예요.
네.
그럼 바로 그냥 3분의 1이 나오지 않나요?
나와요.
근데 지금 문제에서 x 더하기 y분의 X 빼기 y를 구하라 그러면 이제 정석대로 하려면 이걸 유리화 한 다음에 하셔야 되는 게 맞는데, 그냥 생각해보면 어쨌든 뭐 뒤에 위에가 어쩌고저쩌고 적기 전에 루트 2분의 뭐시기 할 거고 밑에도 루트 2분의 뭐시기 이렇게 돼야 안 돼요? 결국 이미 통분까지 다 되어 있잖아요, 사실은.
네. 네.
그치? 이거 둘이 더하면은 루트 2분의 뭐 될 거고 저기 밑에는 루트 2분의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. 더하기 빼기가 다. 그치?
네.
그럼 사실은 아래 위에 루트 2 곱하면 돼요, 안 돼요? 되죠?
네.
그러면은 그냥 사실 이건 약간 교육과정을 벗어났습니다, 사실. 그러면은 그냥 위에는 결국 이 위에서 여기를 뺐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냥 바로 2루트 5다 이렇게 우리가 추론할 수가 있고요. 얘는 더했으니까 오히려 마이너스끼리, 아, 거꾸로 했네. 빼기니까 오히려 루트가 날아가고 얘가 2루트 3이겠네요. 즉 여기에서 여기를 뺐다고 생각하면 되죠. 그럼 루트 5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뒤집히면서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. 여기까지 따라왔습니까?
네.
그러면 2는 약분 양쪽에 사이좋게 하면 되고, 이제는 피할 수 없이 유리화를 하셔야겠다. 아래 위에 루트 5 곱하면 5분의 루트 15가 답이겠죠. 그죠? 그래서 정석도 하실 줄 아셔야 되고요. 이렇게 번분수를 처리할 줄도 아시면은 큰 도움이 됩니다. 3, 3, 2 3, 3, 2 32번. 대소관계를 비교하려면은 두 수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려면은 뭐 했어야 됐죠?
빼야 돼요.
그렇죠. 빼서 0보다 크다, 작다, 같다를 추론하셔야 되는데 뭐 가끔씩 숫자가 너무 뭐 더러울 수도 있고 한데 한번 봅시다. 전 아직 안 봤어요. 3, 3, 2. 자, A는 2루트 3 빼기 3이래요. B는 루트 3이래요. C는 5 빼기 3루트 3이래요. 이때 대소관계를 부등호를 이용해서 표현해라. 자, 그러면은 이게 운 좋게 최소의 뺄셈으로 다 나올 수도 있고, 애매할 때는 뺄셈을 뭐 4번 5번 해야 될 수도 있고.
네.
그럼 일단 먼저 그냥 순서로 갑시다. A 빼기 B 가봅시다. A 빼기 B를 가면은 2루트 3한테 바로 그냥 루트 3을 뺐다고 생각하면 같은 종류의 무리수끼리는 계산 가능하죠. 그럼 루트 3 마이너스 3이고, 이거는 사실 굳이 뭐 안 해도 되는데 만약에 굳이 이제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자면은 얘한테 얘는 바깥으로 못 벗어나니까 얘가 루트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죠. 근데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제곱해서 들어가야 되죠. 그쵸?
네.
그럼 당연히 루트 9가 루트 3보다는 크다가 직관적으로 이해되시니까 얘는 0보다 작다. 즉 일단 이렇게 되겠네요. 그쵸?
네.
두 번째, 뭐 일단 A랑 C, 아니 일단 B랑 C부터 해볼까? 자, B에서 C를 빼봅시다. B에서 C를 빼면은 루트 3한테 바로 그냥 마이너스 분배할게요.
네.
화면 가리면 안 되지. 마이너스 5 더하기 3 루트 3이다. 4 루트 3 빼기 5다. 그러면 서로 대소관계를 비교하려면 루트 안으로 다 집어넣으라고 했고, 4가 안으로 들어가면 공짜가 아니라 제곱해 들어가니까 4, 4, 16에서 48. 당연히 0보다 크겠네요. 그러면 B가 C보다는 크겠네요.
네.
그럼 한 방에 대소관계가 다 나오진 않았네. 이제 A랑 C가 마저 진검승부를 하셔야겠네요. 그럼 A에서 C를 뺍시다. 자, 그럼 마이너스 그냥 바로 분배할게요. 그러면은 같은 종류의 루트끼리는 계산 가능하니까 5루트 3 뒤에 숫자끼리도 당연히 가능하니까, 그러면 루트 안 다 집어넣으면 5, 25, 루트 75한테 8, 8에 64, 64를 빼면 0보다 크네. 그러면은 A가 C보다 크다가 나와버렸으니 B가 지금 최고고 1등, 2등, 3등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그렇군.
정리 다 되면 얘기해주세요. 3, 4, 1.
됐어요.
됐어요? 3, 4, 1은 사실 말로 때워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림 최소 그리고 어차피 평행이다 그러면은 닮음이 된다는 건 설명 안 해줘도 되죠.
닮. 네.
그러면 우리가 닮음에서 기억나야 될 게 뭐였어요?
닮은 비요.
그렇죠. 우리가 길이 일단 그냥 닮음비라고 하면은 이게 길이비죠 사실.
아,
그래서 우리가 길이비가 예를 들어서 A 대 B다라고 했으면 넓이비는 이거의 제곱이었고 부피비는 이거의 세제곱이었죠.
네.
그거만 알면은 사전지식은 끝났고요. 그러면은 넓이 그래서 하자. 자, 만약에 밑에 요 사각형이 전체 3분의 2예요. 즉 여기가 예를 들어서 3분의 2s라고 할게. 전체를 s라고 하면 여긴 3분의 1s겠네?
네. 네.
그러면 작은 삼각형 대 큰 삼각형이 3분의 1s 대 1s니까 1대 3이 돼야 안 돼요?
돼요.
이때 1대 3은 넓이비예요? 길이비예요?
넓이.
넓이비죠. 그러면은 넓이비가 1대 3이래. 그러면은 길이비는 1대 루트 3이 돼야 돼, 안 돼야 돼?
돼야 돼요.
그러면은 밑에가 지금 6이라고 돼 있나? 그때 여기를 구하라고 돼 있죠, 문제에서.
네.
그러면은 갑시다. 네모 대 6은 1대 루트 3이래. 이렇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하면 루트 3 네모는 6이다. 네모는 2 곱하기 3으로 해석해서 루트 3, 2 루트 3이 나오겠네요.
네.
네, 그래서 얘는 아마 기억이 안 나서 틀렸던 것 같고 난이도 자체는 별로 안 높죠, 생각보다는. 3, 4, 3.
이것도 뭐 정교하게 그리려면은 조금 시간이 걸려서, 근데 그렇게까지 필요한 내용은 아닌 것 같아서 말로 좀 때워볼까요? 넓이가 그러면은 말로 때우기에는 조금 설명이 그러네. 자, 우리가 넓이가 8이면 당연히 정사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는 몇이에요? 루트 8이지 않아요?
네.
물론 뭐 2루트 2라고 표현하겠지만 대충만 얘기하면, 즉 이 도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. 근데 우리가 이제 둘레라고 할 때 잘 생각해야 되는 게, 그 다음이 루트 8, 그 다음에 3. 이게 딱 정사각형이라고 얘기하긴 애매하네. 정사각형을 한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에, 조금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할 문제는 아니었구나. 이게 좀 애매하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좀 이건 정교하게 좀 그려봐야 될 가치가 있네요. 어쨌든 얘는 하나의 루트 8이고요. 그 상태에서 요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한 변의 길이가 이제 3짜리 애가 또 있대요. 이렇게 그러면 당연히 얘보다는 조금 더 길겠죠. 사실 크게 차이는 안 나야 되는데 조금 일부러 그 그림 그리기 편하기 위해서 이게 조금 더 격차를 크게 지금 표현했고, 요 녀석은 그러면 이제 3짜리. 그 다음에 녀석은 한 변의 길이가 4짜리래. 자, 그러면은 또 여기 중심을 지나면서 뭐 적당하게 조금 더 큰 애가 만들어졌겠죠?
네.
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4짜리. 그 다음 녀석은 한 변의 길이가 루트 18짜리. 그렇죠? 그럼 이때 둘레 길이라고 하면은 맞추고 겹치는 거. 저 뭐라고? 겹치는 부분이 정사각형이야? 또? 겹치는 부분도 정사각형이라는 또 말이 있구나. 그러면 조금 그나마 낫네. 자, 그러면은 이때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. 자, 그러면 우리가 둘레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여기 이렇게 생긴 어떤 그 건물들이 있을 때 말 그대로 여기를 진짜 손바닥으로 대고 다니면서 쭉 돌 때 우리가 이렇게 걸어야 될 이동할 때의 양이라고 상상하시면 되겠죠?
네.
이게 둘레겠죠, 그죠? 그리고 지금 아까 이거까지는 표시해줘야겠구나. 우리가 여기까지. 그리고 이게 일직선상에는 있겠네요. 계속 그 대각선의 교점을 지난다고 했으니까.
네.
그러면 1부인데 정사각형이다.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아니고 3, 4, 5, 3 루트 2, 2 루트 2 키에 대해서 제곱, 그 다음에 1대1대 루트 2니까 요 길이들은 다 구할 수가 있는데 큰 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지. 1대1대 루트 2니까 1대1대 루트 2, 요 길이가 3 나오는구나. 3. 그 다음에 2루트 2. 그 다음에 아까 왜 합의 길이를 표시하다 말았지? 두 번째 녀석은 딱 길이가 3이, 아, 여기다 표시해놨구나. 여기가 3이니까 루트 2로 놔주면은, 아, 여기는 숫자가 2분의 3 루트 2 맞죠? 이때 얘한테로 2분의 3 루트 2 맞고, 여기 이렇게 나올 것이고, 여기는 2가 되겠네. 아, 저 애매하게 끊기는 겹치는 정보가, 아씨, 펜이 와가지고. 그럼 일단은 이거는 조금만 끌었다 가자.